언니, 간단하게 쓰고 시작할게요. We'll still be late. 우리는 여전히 늦을 거야. 완전한 문장이에요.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써도 되지만 설명을 더 쓰고 싶다면 이 뒤에 그 설명을 써주시면 돼요. 설명을 쓸 때에 오늘은 no matter how를 넣고 설명을 써볼게요. No matter how의 뜻은 아무리 뭐뭐 해도 라는 뜻이에요. 써볼게요. 먼저 두 문장을 비교해 볼게요. We'll still be late. 우리는 여전히 늦을 거야. 완전한 문장이에요. No matter how가 들어간 문장을 보면 No matter how fast we go. 우리가 아무리 빨리 간다 해도 이렇게 해석되기 때문에 완성이 안 된 문장이에요. 그래서 no matter how가 들어간 문장을 부사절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부사절은 주어와 동사가 들어간 문장으로 설명해 주는 문장을 말하고 있어요. 부사절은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에 덧붙여서 써주시면 돼요. We'll still be late no matter how fast we go. 우리가 아무리 빨리 간다 해도 우리는 여전히 늦을 거야. 부사절은 문장 뒤에 써도 되지만 문장 앞에 쓰셔도 되죠. 부사절을 문장 앞에 쓸 때는 콤마를 찍어주시면 되죠. No matter how fast we go, we'll still be late. 우리가 아무리 빨리 간다 해도 우리는 여전히 늦을 거야. 또 해볼게요.
She doesn't feel worn out. 그녀는 지치지 않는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No matter how를 쓰고 설명을 더 쓸게요. She doesn't feel worn out no matter how long she works. 그녀는 아무리 오래 일을 한다 해도 지치지 않는다. 부사절을 문장 앞에다 쓸게요. 부사절을 문장 앞에 쓸 때는 콤마를 찍어주시면 되죠. No matter how long she works, she doesn't feel worn out. 그녀는 아무리 오래 일을 한다 해도 지치지 않는다. 또 해볼게요. You are still the prettiest one. 너는 여전히 제일 예쁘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No matter how를 쓰고 설명을 더 쓸게요. You are still the prettiest one, no matter how pretty they are. 그들이 아무리 예쁘다고 해도 여전히 네가 제일 예쁘다. 부사절을 문장 앞에다 쓸게요. 부사절을 문장 앞에 쓸 때는 콤마를 찍어주시면 되죠.
No matter how pretty they are, you are still the prettiest one. 그들이 아무리 예쁘다고 해도 여전히 네가 제일 예쁘다. 그래서 부사절은 주어와 동사가 들어간 문장으로 설명해 주는 문장을 말하고 있어요. 부사절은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에 덧붙여서 써주시면 돼요. 부사절은 문장 뒤에 써도 되지만 문장 앞에 써주셔도 돼요. 부사절은 설명이기 때문에 안 써주셔도 돼요. 그렇지만 부사절을 써주게 되면 문장이 더 분명하고 자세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부사절에 no matter how를 사용하는 문장을 가지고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